할렐루야. 중고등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게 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또 기뻐하며 함께 예배합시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마음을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왕 되신 주님을 함께 찬양합시다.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받기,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가운데 살고 있던 저희를 주님의 전에 모이게 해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의 마음이 주님께 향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예배를 보는 자가 아닌 주님께 저희 마음을 드높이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으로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저라는 생명을 만드시고 가족이라는 공동체를 허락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부모님도 또 내 형제들도 주님께서 창조하시고 참 귀하고 아름답게 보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가족을 아끼시고 사랑하시듯 나의 부모님과 형제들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아낄 수 있는 그 마음 닮아갈 수 있게 허락해 주세요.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하는 가정 되게 하시고 하나 되는 또 하나의 올바른 공동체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나의 친구들과 이웃을 바라봅니다. 편견과 차별, 증오와 갈등으로 서로를 미워하고 밀어냈던 악하고 어리석은 마음을 고백하오니 주님 용서해 주세요. 차별과 갈등이 아닌 배려와 존중하는 마음 허락해 주시고 주님께서 저희를 품어주시듯 주님의 마음으로 내 친구와 이웃을 품을 수 있는 그런 그루터기 같은 마음 주세요. 단순히 인간적인 관계를 넘어 함께 손잡고 주님의 빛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사랑 그리고 믿음도 더하여 주세요. 주님, 이제 말씀을 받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알아가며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하는 모든 선생님들과 친구들 모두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귀한 시간 되기 원합니다. 함께해 주세요. 사랑으로 죽음을 초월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시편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편 1, 2절 말씀, 시편 1편 1, 2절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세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주님 말씀 들을 때 말씀의 기쁨을 얻고 말씀의 힘을 얻고 말씀의 능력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는 진짜 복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우리 친구들 들을 때에 많은 은혜 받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나요? 공부 잘하는 사람, 몸이 튼튼한 사람, 그리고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복 많이 받은 사람이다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이것도 복 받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건 복에 대해서 정말 단편적이고 부분적인 생각입니다. 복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마어마하게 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진정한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첫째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악인들의 꾀란 어떤 꾀를 말하는 걸까요? 잠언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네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악인들의 꾀는 참 쉬워 보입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면 온갖 보화가 통째로 굴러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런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길거리를 다니다가 인터넷을 보면 쉽게 돈 버는 방법, 쉽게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접할 수 있습니다. 금방 돈을 벌 수 있는데, 쉽게 부자 될 수 있는데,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면서 실력을 쌓거나 돈을 모으는 일은 바보처럼 보이고 시간 낭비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우리는 돈을 벌 때 또는 소위 스펙을 쌓을 때 그 방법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인지 아닌지 살펴봐야 합니다. 범죄하여 돈을 쉽게 벌고 하지도 않은 일을 거짓으로 꾸며서 스펙을 쌓는 일은 결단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은 아닙니다. 성경에서 복이 있는 사람들은 거짓으로 부와 명예를 쌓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직했습니다. 다윗은요, 사울왕이 죽을 때까지 그에게 쫓겨다니면서 인생을 살았습니다. 너무나 괴롭고 힘든 삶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을 찾기 위해서 국가 권력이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도망 다닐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그 도망 다니는 삶이 힘들었겠습니까? 모든 게 막혀 한계가 크게 달했던 어느 날 기회가 찾아옵니다. 동굴에 숨어 있었는데 사울왕이 그 동굴에 용변을 보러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화장실에 있을 때는 누구나 무방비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을 따르던 주변 사람들이 지금이 기회입니다. 사울왕을 지금 죽여야 됩니다. 간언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여기서 사울왕을 죽이면 다윗은 쉽게 이스라엘 왕이 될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다윗은요, 하나님 말씀 앞에 먼저 순종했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았던 겁니다. 만약 다윗이 사울왕을 죽이고 왕이 되었다면 그의 손에는 평생 씻기지 않는 사울왕의 피가 묻었을 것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왕으로 성경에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순간의 유혹으로 악한 꾀를 따르지 않는 것, 그리고 인생이 패망의 길로 들어서지 않는 것이 진짜 똑똑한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것이 복 있는 사람들이 누리는 진짜 복입니다. 두 번째 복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자기 마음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자유롭게 말이죠. 내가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놀고 싶을 때 놀고 싶을 겁니다. 우리에게 자유란 내 마음대로 하는 삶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내 마음대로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아닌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것을 먼저 생각한다는 것이요, 때로는 우리가 자유를 상실하는 것처럼 느낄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살핀다는 것은 결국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 진짜 자유한 삶입니다. 무엇에서 자유로울까요? 바로 죄에서 자유롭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인생을 무겁게 하는 것처럼 느껴질지 몰라도 실상은요, 죄가 우리의 삶을 무겁게 짓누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자유롭게 하고 나를 살리게 하는 겁니다. 우리 십계명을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지난 주일 어버이 주일이었지요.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어기고 내 마음대로 사는 삶이 쉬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부모님 선물이나 용돈 같은 것도 챙겨드리지 않아도 되고 말이죠. 얼마 전 인터넷에서 충격적인 단어를 보았습니다. 효도 코르셋이라는 말입니다. 물론 100% 완벽한 부모는 존재하지도 않고 또 악한 부모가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유교적인 사회 분위기에서 형식적이고 권위적이며 강압적인 효도 분위기를 형성했었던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유교적인 맥락에서만 보더라도 부모 공경이 없어지면 과연 사회가 사회답게 유지될 수 있었을까요? 소위 말하는 폐륜이 일상이 되어버리면 누가 과연 자식을 낳을 수 있었을까요? 나도 그 폐륜의 대상이 될 수 있는데 말이죠. 단순히 인구가 줄어든다 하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 분위기상 이것이 삶이 흉흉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고려시대에 유명한 고려장은 늙은 노부모를 버리는 행위를 말합니다.
자식들이 부모님을 산에다가 버렸을 때 과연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게 버릴 수 있었을까요? 조선이란 나라가 고려 다음에 건국이 될 때에 유교적인 개념의 효를 기반으로 사회를 정비해 나갑니다. 나라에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노력함과 동시에 또 효를 기반으로 삼은 것은 간단히 이야기해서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함이었습니다. 백성의 각 가정이 행복하게 삶을 안위하면서 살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일반 사회 질서도 이럴진데 예수님께서는 어떠하셨을까요? 예수님 공생애 시절에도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는 뜻의 고르반이라는 개념이 있었는데 이게 악용이 되었어요. 어떻게 악용이 되었냐? 이 고르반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면 더 이상 그거는 이제 don't touch, 만질 수 없고 터치할 수 없고 누가 뭐라고 할 수 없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노부모를 공양할 물질이 있는데 그 물질에다가 고르반이다라고 말을 하면 그 부모님 공양할 수 없잖아요. 그 물질로. 그래서 부모님께 공양 안 해도 된다라는 이상한 논리가 생긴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께 드린 것도 아니에요. 여전히 자기 손에 있으니까요. 일종의 재산 유지책의 도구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효도 안 하면 편할지 모릅니다. 물질도 시간도 마음도 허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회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가족끼리 서로 사랑하면서 사는 것과 미워하면서 사는 것 중 어떤 것이 더 편하고 어떤 것이 더 기쁘고 어떤 것이 더 즐겁고 어떤 것이 더 쉬우며 어떤 것이 자유로운 삶이겠습니까? 사춘기 시절에 때로는 부모님과 싸울 수 있습니다. 부딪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엄마 아빠와 싸우고 나면 마음에 자유와 기쁨과 평안이 오지는 않습니다. 아, 오늘 엄마랑 말싸움에서 이겨서 너무 기뻐. 아, 오늘 아빠한테 욕을 해서 너무 마음이 좋아. 이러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겉보기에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는 상처라는 것이 생기고 마음에 딱딱한 껍질들이 쌓여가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부모님을 미워하고 원수가 된다면 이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닐 겁니다. 다른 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인의 길에 서게 될 때 우리의 마음에는 상처가 남고 그 상처가, 그 아픔이 나를 짓누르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길에 설 때 우리는 마음의 상처가 녹아지고 회복되고 자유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짜 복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오만한 사람은 첫 번째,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이고 두 번째, 자기를 드러내기를 즐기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런 오만한 자리에 때때로 올라갈 때가 있는데 하나님 없어도 내 마음대로 잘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들 때 우리가 바로 오만한 자리에 올라가게 됩니다. 성경을 다른 말로 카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카메라 캐논이라는 회사 있지요. 누구에게나 표준적인 카메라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제품을 만드는 겁니다. 피아노도 카논이라고 있는데 음악적인 용어로 규칙, 표준이라는 뜻입니다. 모두 히브리어 카네라는 말에서 의미했는데 이 카네는 식물을 가리키는 거예요. 습지대에서 자라는 일종의 갈대와 같은 식물인데 이게 정말 똑바로 곧게 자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대에는 이 카네라는 식물로 길이를 재는 자처럼 사용했다고 합니다. 성경을 카논이라고 부르는 이유는요, 성경이 삶의 표준, 규칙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규칙의 핵심은 하나님인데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살기를 원하고 정직하고 정의롭게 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비로소 사람이 사람답게 복받으면서 복 있게 살아가는 거예요. 인생이 막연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할지 모른다면 우리 친구들 성경을 읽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될 때 우리는 그 오만한 자의 자리에서 비로소 내려올 수 있게 됩니다. 나의 삶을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치 내가 표준인 것처럼 착각해서 살아갈 때가 있겠지만 그러나 그 삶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라는 존재는 불완전하고 나라는 존재는 완벽하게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처음 출발할 때는 잘 나가는 것 같지만 인생의 한계를 맞이할 때 우리가 진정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표준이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참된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진짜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십시오. 아침 저녁으로 읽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귀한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짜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 진짜 죄에서 자유한 사람, 그리고 삶의 표준을 가진 사람들이 되십시오. 진짜 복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리가 우리를 유혹할지라도 그 모든 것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오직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말씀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복의 근원 강림하사라는 찬양 1절 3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귀한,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맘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전국인을 치소서. 이 시간 내가 가진 모든 것 찬양하시면서 우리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겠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감사와 찬양을 소망 되신 주님께. 나의 삶, 나의 삶, 나의 꿈 주께 드립니다. 영원한 생명 되신 우리 주님께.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살았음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을 드린 우리 학생들을 기억하사 지혜와 명철과 건강을 비롯한 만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미래를 준비하는 다음 세대입니다. 막연한 미래에 걱정과 불안도 있겠지만 주님 앞에 이 모든 걱정과 근심 다 내려놓고 주님 뜻에 온전히 맡기기를 원합니다. 각자 준비하는 분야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삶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특별한 교회 소식은 없고요. 우리 바로 암송할 말씀 같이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편 1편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우리 영상으로 예배하는 친구들도 이 시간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진짜 똑똑한 사람이고 진짜 자유한 사람이고 진짜 성공한 사람입니다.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복 다 누리는 우리 말씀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우리 중고등부 주일 영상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